어느 날 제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스트렙토카르푸스가 흐르는 계곡의 바위 틈에서 자란다고 그렇게 자생하는 곳에 그렇게 있긴 했는데 그 자생하는 곳에 사진이나 영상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궁금한 손수다혜가 쳇폿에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제일 이쁜 여자 누구? <laughs> 손수다혜? <laughs> 가 아니고요. 어, 쳇폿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흐르는 계곡의 바위 틈에서 자라나는 스트렙토카르푸스가 아, 자생하는 환경을 영상으로 보여줘 그랬어요. 아니요, 이미지로 보여줘 그랬더니 이미지로 보여줘, 영상으로 보여줘, 알려줘 이런 식으로 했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정말 그 환타지하지 않아요? 이런 그림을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스트렙토카르푸스는 그러지, 이렇게 흐르는 계곡에 햇빛이 반 정도만 들어오고 직광이 없었고 없고 이렇게 어, 습기가 많고 그리고 물기는 밑에서 잔잔하게 흐르고 이런 환경에서 자라는구나. 쳇폿이 아는 거예요, 스트렙토카르푸스를. 그래서 제가 또 궁금증이 발동하지 않았겠어요. 아, 제가 온실을 만들었을 때 아, 이런 느낌으로 직광은 피하고 그리고 이렇게 습도가 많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겠다 하고 이렇게 또 물어봤어요. 체포사, 체포사, 어, 온실에서 스트렙토카르푸스 꽃을 키우는 여자들의 영상을 보여줘. 그랬더니 외국 여자들만 잔뜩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질문을 했어요. 체포사, 체포사, 어, 스트렙토카르푸스를 온실에서 키우는 한국 여성의 이미지를 보여줘. 그랬더니 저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laughs> 예뻤던 저의 모습을 이렇게 순수하게 꽃에 둘러싸여 있는 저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 싶어서 제가 이거를 어, 편집을 해서 영상, 영상, 영상을 담아서 제가 스트렙토카르푸스 이렇게 키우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웃으면서 여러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하려고. 스트렙토카르푸스 쟤는 케이게슈 같아요. 안녕.